이거 열 수 있음?
그거 10레벨 돼야 돼.
크모님
그만이
안 봐.
7레벨.
열 수 있지 않나?
크모니 열어봐.
아, 그 왼쪽에 특성 맨 왼쪽에 뭐 있던데.
아, 가자.
할게요. 이게 스킬도 잘 찍어야 돼.
그 보라색 벽 보면 F키 눌러.
보라색이다.
이거 열어봐.
이거 전투 중일 때 안 되나 봐.
날 쏘고 가라.
됐다.
나 상자 있거든 여기.
열었다, 됐다. 캔디야 열었어. 들어가. 보물실 와.
응.
루이야 보물실 와.
무엇이 있어요?
들어왔어. 그 벽에 생긴 균열.
여기서 템 먹자.
오씨, 물이 많아.
잠깐만. 역시 보물을 그냥 안 주는군. 보물 내놔, 이씨.
아, 달다. 못 열어?
잠겼네.
어, 하나 안 죽었다.
이거 하나 남았다.
아, 이런 식이야?
상호 존경.
베르세르크가 뭐야?
나 상호 존경 떴는데?
스크롤? 아, 럭키 샷이구나.
야, 연막 Q.
연막탄이 Q 말하는 거야?
어.
그 안에 데미지가 다름. 나한테 던지면 어떻게 돼?
팀도 데미지 입을 거 이거 독댐 같은데? 던져봐.
아니야, 던지지 마. 괜찮네.
데미지 안 입네. 여기 보물방인데.
여기 보물방 있다.
먹자.
앞에까지 다 깨고, 되네.
알았어.
나이스.
좋아요. 뭐야. 황금 수탁. 첫 번째 상품은 돈을 지불하지 않는데.
공명이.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이거 수류탄 딜이 중첩되면 너무 사기인가?
주도 되는 것 같은데? 근데 사귀어야 돼. 게임 난이도가 좀 있음. 노멀인데, 이 정도면. 열어봐. 야, 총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냐?
나왔는데 많이?
아, 나 안 보이지? 이거 한번 수업 좀 해줘.
상점 갔다 가자.
이걸 겹치게 간다라.
뭔들이야, 뭔들이야, 씨발.
야, 아프다.
보물 먹으러 가자.
가자.
근데 이게 헤드 판정이 없네, 총이. 아, 있네? 뭐, 600 뜨는데?
나 400개.
잠깐만, 이 친구 뭐야?
너 누구랑 마주쳤다는데? 너 누구랑 눈 마주쳤어? 이게 뭐야?
앨리스 투구벌레.
야, 수류탄 퍼. 수류탄 퍼. 그래.
왜 저래? 어, 이거 좀 썩났는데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야, 왜 그래? 보자. 끝났다.
와우, 템 많이 준다.
와우, 씨, 만두다.
만두 개꿀. 우와! 3개 떴다.
아, 나도. 보스가 세서 그런가?
2개 추가.
아, 뭐야. 아, 고르는 거네, 이거? 뭐 먹었는지 모르는데.
좋다. 800킬 나오네. 깨겠는데, 이번엔? 이번엔 좀 뭔가 갖춰졌는데, 나?
아, 약간 우리 이해력이 증가해서.
상자 있다.
좋은 생각이 있어.
표창 던짐.
이거 특성 두 명을 같이 가야 될 듯. 한 명 감정 걸고,
일로 와봐. 여기 체력 소모해서 돈 받는 건데, 아니다, 필요 없겠지.
한 명이 막 속성 데미지 넣어놓고, 다른 애가 추가 데미지로 조지는 거임.
나 화염인데?
우리 그렇게까지 똑똑하지 않아.
그러니까,
부여해주는 게 있어? 그 몬스터한테?
어? 감전 시 추가 데미지인 총을 들고 싸우는 거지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지금 나 둘 다 있거든.
야, 너가 해.
<laughs> 하나 가질래?
지금이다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회전목마네.
어, 뭐야, 이거.
갑자기 애들이 막 스폰돼.
산성들 좋아 보인다. 위에 속성 다 걸리는 거 봐, 얘. 나이스. 총 나왔다. 부식이요. 부식 하나. 연막이다. 올투해야겠다. 합리적인 행운, lucky shot, legend. Legend 압도적인 방패.
아싸, 남 이제 돌진을 3번까지 쓸 수 있어요.
돌진? 그런 게 있어? 가자.
얘 혼자 던전에 싸우고 있는데?
아니 왜 자꾸 혼자 가냐. 아, 캔디 적인 줄 알고 쏘고 있었어.
반향당했다.
<laughs>
강화 나중에 할까?
지금 해야 돼.
이게 근데 나중에 삼성 플러스 3짜리 뜰 수도 있어서.
아 그래? 그럼 나중에.
아, 씨발.
나 하나 했어.
하마왕이랑 <laughs>
하마왕 뭐야?
살려주세요 여러분!
하마왕 좋아 보이는데.
아야.
아 석궁 뭔데? 왜 이렇게 아픈데?
어 씨발 하마왕 개쩔어. 어 씨발 하마왕 개쩔어요 나임님. 개틀린 거냐?
적 더 있는데? 파밍 금지.
어디서 나왔냐? 아까 없었는데? 야 뒤에 석궁 전사.
살려줘요.
그러면 어딨어?
끝났다.
화염 있냐? 전기 있고. 이건 뭐야? 저기서. 다 별론데? 그러네 무지.
보스 스킬 내가 다 피할게.
너라도 커라. 아, 다 강화해라.
돈 존나 많아.
강화해 강화.
아, 8원 부족해서 업그레이드 하나 더 못하는 거 실화야?
오!
가자.
또 얘야?
당연하죠. 얘 못 깼는데.
아, 못 깨가지고.
<coughs>
저 깨면 그 사막 챕터 가는 거예요. 어, 씨발.
야 산성 잘 먹힌다 저거.
벌써 도망가?
쉴드 깔 땐 이거지.
죽어라. 얘도 와요. 오!
나 하마왕 개쩔어요.
쏠 때마다 빨라지는 거야. 아, 연막 잘 들어왔다.
쉬운 거였다고? <laughs>
좋아, 이겼다, 이겼다. 조져. 조져, 그렇지.
이렇게 쉬운 거라고? <laughs> 씨발.
내가 딜 한 50% 넣지 않았나.
와, 이거 와, 개 좋은 거 있는데?
이거 뭐야? 뭐 이상한 영상 본다 나? 여기 소용없는 거 아니야? 그대로 계속 가는 거야?
계속 가. 응.
이대로 쭉 가는 거야.
어, 이대로 쭉 가.
그래요? 가자.
응? 가자고?
없는 거 아니야? 뭐 더 있어?
앞으로 쭉 가면 돼.
응.
뭐 없어.
어, 오케이.